보시죠. 실수다 아니다.
실수다.
실수라고 방금 얘기했죠. 뭘 아니야.
아!
홀수 안에 홀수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알겠죠? 오케이? 이해되겠습니까? 그렇게 구분하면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겠나요? 오케이? 요 얘기가 일단 여러분들 그 시험 보시면 1번입니다. 1번 알겠죠? 이거는 1번으로 거의 꼭 나오는 문제고요. 예를 들면 자, 문제 3페이지. 3페이지 보시죠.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야, 이런 거 풀 때 개수부터 체크하세요. 개수부터. 첫 문제입니다. 1번. 개수부터 체크하세요. 제곱근 16은 스톱. 이거 몇 개의 수야?
한 개,
한 개의 수죠. 제곱근 16. 그냥 루트 16을 한글로 읽은 거야. 얘는 이 말이잖아. 뿔마사이다. 참여 거짓이야?
거짓이죠.
거짓이죠. 한 개의 수를 두 개로 만들어놨어. 그렇죠? 그렇습니다. 2번. 마이너스 125의 세제곱근 몇 개죠?
한 개요.
세 개,
아, 세 개예요.
3개. 세제곱근 3개죠. 중 실수인 건 몇 개죠?
한 개.
한 개,
한 개죠. 왜? 홀수이면서 뭐 부호 상관없으니까 그렇죠? 홀수니까 n이 한 개인데 그것은 5다 이랬는데 그것은 뭐야?
네. 마이너스.
세제곱근 마이너스 125 이게 그거야, 그지?
네.
산수한다면 얘가 마이너스 5의 3승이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5로 나오죠.
마이너스 5로 나와야죠. 이건 틀렸습니다. 그렇죠? 3번 세제곱근 27은 이거 몇 개의 수야?
세 개요.
한 개,
한 개의 수죠. 세제곱근 숫자를 읽은 겁니다.
아.
그죠? 세제곱근 27은 이 말이잖아. 이거 3의 3승 아니야?
네.
3이겠네? 이거 3이다 그랬네. 참이야 거짓이야?
3이에요.
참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네,
자, 마이너스 9의 제곱근은 몇 개야?
두 개.
두 개죠. 그쵸? 오케이? 근데 얘가 숫자 한 개만 적었지?
네.
두 개.
따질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틀렸죠. 이해됐습니까? 뭘 따지고 자식 할 필요 없어. 개수가 안 맞잖아 일단. 그러니까 개수로 1차 접근하시면요 바로 해결됩니다. 이게 보통. 오케이? 5번 루트 256 뭐냐 이거?
2의 8승.
2의 8승이니까 숫자로 따지면 16이겠네? 16이 제곱 맞지?
네.
그지?
어, 맞아요.
16의 4제곱근은 몇 개야?
16의 4제곱근.
네 개.
4개잖아.
4개요.
이거 2개 얘기했지?
네.
참이야 거짓이야?
7.
거짓이죠. 이해됐습니까? 만약에 5번에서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은 뿔마 2이다. 이러면 참일 거짓일까?
3이에요.
참인 거죠. 왜? 4제곱근 중 16의 4제곱근은 4개인데 중 실수인 것은 짝수고 양수니까 2개일 거란 말이야. 그죠? 그 두 개를 구해라 그러면요. 4제곱근 16과 마이너스 4제곱근 16이겠죠. 얘가 2랑 2니까 뿔마 2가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럼 맞는 거지. 알겠죠? 이렇게 그냥 제곱근과 실수인 것과 이런 걸로 말장난 칩니다. 아시겠죠? 그런 걸 잘 구분해서 일반 제곱근은 항상 그 n개만큼 존재할 거기 때문에 숫자를 적어놓은 게 n개만큼 없으면 다 거짓이야. 알겠죠? 확인할 필요가 없는 거야. 뭐 제곱하고 세제곱 할 필요 없습니다. 알겠죠? 바로 개수가 맞는지 체크. 거기서 일단 다 이 구분이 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식의 이런 성질 묻는 문제가 첫 번째 이야기고요. 그 다음 넘어가서 6번처럼 나와 있는 계산들이 여기 초반에 나옵니다. 요건 뭐냐면 우리 예전에 고1 때 배웠던 기본기 체크하시면요. 여러분, 루트 안에 제곱이 있으면 뭐랑 같다? 뭐랑 같다?
전에 제곱이시면요.
네.
X와 같다.
X?
절대값 x.
풀어! X?
절대값 X.
절대값 X로 튀어나와야 되겠죠? 괜찮습니까? 푸는 방법은 당연히 두 가지로. 양수일 때는 X, 음수일 때는 그렇죠.
X. 마이너스 X.
요거 이제 옛날에 배웠던 거가 있죠? 지수가 이제 확장됐으니까 원래 여기는 2만 있는 거잖아, 그치? 이젠 여기에 3, 4, 5, 6 다 가능하니까. 그러면 봐봐. 그러면 여기에 관계된 계산이 하나 나오는데요. 계산 뭐냐면 n 제곱근 안에 a의 n승 있을 때 요거 푸는 풀이분 세팅 좀 하겠습니다. 알겠죠? n 제곱근 안에 a의 n승이 있을 때. 알겠습니까? 자, 요걸 풀면 어떻게 될까요?
풀면요?
절대값 a 아닙니다. 그냥 a 아닙니다. n이
1이요.
짝수일 때와 n이 홀수일 때 상황이 틀려요. n이 짝수면 얘랑은 똑같은 상황이야. 만약에 봐봐. 4제곱근 안에 마이너스 2의 4승이 있어. 4제곱근 안에 마이너스 그냥 2의 4승 있어. 둘 다 얼마야?
2.
둘 다 2 아니야?
2요.
어차피 짝수로 곱했으면 마이너스 필요 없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절대값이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근데 세제곱근 안에 마이너스 2의 3승이 있었어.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2 아닙니까?
마이너스 2. 네.
그죠? 홀수 제곱근은요, 여기에 부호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왜? 홀수 제곱근은 홀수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음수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봐봐. 얘를 풀 때 이게 둘 다 n승이 있다면요, 얘네들 짝수면은 절대값 a가 되는 거고요. 얘네들이 홀수면요, 그냥 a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이게 기본 계산 틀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나요? 그러면 여기에 입각해서 선생님이 여기는 6번 문제를 풀어본다면 개념형 문제겠죠. 6번 봐봐. 딱 봤어. 보자마자 이렇게 쓰세요. 절대값 마이너스 3이 있고요. 더하기. 그냥 마이너스 4가 있네요. 더하기. 절대값 마이너스 5가 있고 더하기. 그냥 마이너스 6이 있네요. 이렇게 딱 나오겠습니까? 6번 문제.
그죠? 짝수 제곱근 안에 짝수승은요, 절대값이 튀어나와 있지. 홀수 제곱근 안에 홀수승은요, 그냥 날아가잖아. 이해되겠어? 그러면 절대값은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네. 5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인데 답은 마이너스 2가 되겠네. 이렇게 풀 수 있겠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는 이런 관계된 계산 정도만 챙기면 충분하다. 이해되겠습니까? 오케이. 네, 지금 잠깐 쉬었다가 이제 최근에 정리한 계산 다시 한번 체크하면서 계산 부분 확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쉬었다 오시죠.